플라톤이 오늘날 철학과 교육을 다시 쓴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플라톤은 고대 그리스 철학의 아버지 중 한 명으로 그의 철학과 교육에 대한 통찰은 현대에도 여전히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세계는 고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해졌습니다. 플라톤이 현대의 철학과 교육을 다시 쓴다면 어떤 새로운 관점과 방식을 제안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플라톤이 현대적인 맥락에서 철학과 교육을 재해석한다면 어떨지 그의 핵심 사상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파트 일. 현대 철학에서 진리를 재정의하다. 플라톤의 철학은 본질적으로 진리에 대한 탐구에 중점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데아론을 통해 모든 사물의 궁극적 본질이 존재한다고 주장했지만 오늘날의 과학적 발견과 사회적 다양성은 진리라는 개념을 훨씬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플라톤이 현대 철학을 다시 쓴다면 아마도 절대적 진리보다 상대적 진리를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날은 각 문화와 사회마다 진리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합니다. 플라톤은 이러한 복잡성을 인정하면서도 진리 탐구의 방법론을 재설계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과학적 연구와 철학적 탐구를 결합해 다층적 진리라는 개념을 제시했을 수 있습니다. 이는 객관적 데이터와 주관적 경험을 동시에 고려하여 보다 포괄적인 진리를 탐구하는 접근 방식입니다. 또한 플라톤은 현대 정보화 사회에서 가짜뉴스와 정보 왜곡이라는 문제에 대해 철학적 대응을 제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소크라테스식 대화법을 현대화하여 논리적 비판과 근거 중심의 토론을 통해 사람들이 진리를 판별할 수 있도록 돕는 새로운 도구를 고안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방식은 철학을 단순히 이론이 아닌 실질적인 문제 해결 도구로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파트 이. 현대 교육에서 아카데미아를 재구성하다. 플라톤은 고대 아테네에서 아카데미아를 설립하여 철학적 탐구와 교육의 중심지를 구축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교육은 고대와는 전혀 다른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플라톤이 현대 교육을 다시 설계했다면 아마도 기존의 전통적 교육 방식을 혁신적으로 재구성했을 것입니다. 현대 사회는 디지털 기술과 인터넷의 발달로 정보의 접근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에 따라 플라톤은 학생들에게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분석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을 기르는 데 초점을 맞췄을 것입니다. 그는 교육에서 토론과 협업을 강조하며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을 온라인 학습 환경에 맞게 변형하여 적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플라톤은 전인적 교육의 개념을 현대화했을 것입니다. 그는 신체적, 정신적, 윤리적 교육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시스템을 통해 단순히 지식을 쌓는 것 이상의 목표를 추구했을 것입니다. 오늘날의 과학적 연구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개인 맞춤형 학습 경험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교육 모델을 제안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플라톤은 교육의 궁극적 목표를 사회적 책임감을 가진 시민을 양성하는 데 두었을 것입니다. 그는 현대의 글로벌 문제, 예를 들어 환경 변화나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다룰 수 있는 윤리적이고 창의적인 리더를 길러내는 교육 시스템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파트 삼. 현대 사회에서 철학과 기술을 융합하다. 플라톤은 기술 발전이 철학과 교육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깊이 고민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날의 기술은 인간의 삶을 혁신적으로 바꾸고 있지만 그로 인해 윤리적 문제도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플라톤이 현대를 배경으로 철학과 교육을 다시 쓴다면 기술과 철학의 융합에 큰 초점을 맞췄을 것입니다. 플라톤은 아마도 철학과 기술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을 것입니다. 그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생명공학 같은 현대 기술의 윤리적 측면을 철저히 검토하며 이러한 기술들이 인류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도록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그는 인공지능 알고리즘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철학적 원칙에 기반해 규제하는 방안을 모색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그는 기술을 철학적 탐구의 도구로 활용하는 방식을 제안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상현실 기술을 활용해 철학적 사고 실험을 시뮬레이션하는 새로운 방법을 고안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철학적 개념을 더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현실 세계에서의 적용 가능성을 실험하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플라톤은 기술 발전으로 인해 발생하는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철학적 해결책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그는 철학과 기술의 융합을 통해 기술 발전이 특정 계층에만 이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동등하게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사회적 구조를 제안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플라톤이 오늘날 철학과 교육을 다시 쓴다면 그는 현대의 복잡성과 기술 발전을 반영하여 그의 사상을 재해석했을 것입니다. 그의 철학적 통찰은 진리탐구, 교육혁신, 기술 융합의 세 가지 영역에서 여전히 유효하며 현대 사회의 많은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플라톤의 사고를 현대적인 맥락에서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